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혼 소송을 할까 합의 이혼을 할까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로 다 통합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보통 우리 올라오는 내용은 다 똑같아요. 그냥 알코올 중독이고 폭언이나 폭행, 그 다음 아이들 학대, 그래서 이혼을 합의 이혼하고 싶다 또는 이혼 소송을 해야 될까, 뭐 이런 <laughs> 내용이 다, 다 똑같습니다. 전혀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통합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합의 이혼은 하실 생각을 절대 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뭐 배우자가 합의 이혼 서류에 다 도장까지 다 써가지고 갖다 대밀고 찍어라 하잖아요. 그러면 찢어버리면서 이혼해 이혼해 그럽니다. 내 이혼해줄게 이혼해줄게 그러면서 찢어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따로 놉니다. 또는 돈을 내놓으라 그래요. 왜 내놓으라 하냐면 이혼한 뒤에 마음 놓고 편하게 술을 많이 마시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얼마를 가져와라 그럼 합의 이혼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말에 속아서 돈을 갖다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돈은 돈대로 날아가고 도장 안 찍어줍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요. 환자 입장에서는 공짜로 밥 해주는 여자가 있죠. 빨래 해주죠. 청소해주죠. 그 다음에 돈, 술값 돈 벌어다 주죠. 어, 밤에 잠자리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이런데 무슨 이유로 <laughs> 합의 이혼을 해줍니까? 해줄 이유가 환자 입장에서는 눈곱만치도 없어요. 그래서 안 해줍니다. 그러니 애초에 합의 이혼 해줄 거란 기대하지 마십시오. 기다리는 시간과 마음 졸이는 시간이 더 고통스러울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오히려 더 큰 분란만 일어나고요. 특히 아이들이 거꾸로 어, 알코올 중독자가 아닌 다른 배우자를 욕하게 됩니다. 원망하게 돼요. 왜 빨리 이혼 안 하고 이렇게 시간 끌면서 우리를 괴롭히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합의 이혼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바로 이혼 소송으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혼 소송이 왜 필요하냐면은 그때는 국가가 개입을 하잖아요. 판사가 개입을 합니다. 그때부터 환자가 오히려 웅크러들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노려보고 있으니까 <laughs> 변호사들도 있고 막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자기는 돈이 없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하기도 힘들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알코올 중독으로 엉망진창인데 변호사 선임해봐야 소용도 없다는 것도 알고요. 그 돈이 아까워서라도 변호사 선임 안 해요. 왜냐면 술 먹는 게 나으니까. 몇백만 원, 최소 삼백에서 오백만 원이야 돈이 들어가는데 그 술값으로 날리는 게 낫지 자기가 뭐하러 변호사 선임합니까? 안 해요. 그래서 소송을 진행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거. 그리고 특히 자녀가 어리다면은 어, 우리나라 법은 무조건 양육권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엄마한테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알코올 중독 환자가 남편이라면은 부인은 친권 양육권에 대해서는 요만큼도 걱정하지 마시고 소송하시면 됩니다. 그럼 재산 분할과 위자료에서 많이 유리하실 거예요. 단 증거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소송하기 전에 반드시 사진, 동영상, 그 다음 병원 기록, 뭐 경찰 출동 기록 이런 것들을 충분히 어느 정도 확보를 하시고 변호사를 만나서 상의하고 소송을 진행하셔야 돼요.
소송 소장 진행, 소장을 내기 전까지 환자한테 나 소송하기로 했다, 소송한다 이런 얘기 하실 필요 없어요. 그거 왜 합니까? 바보짓입니다. 하면은 환자가 준비를 하잖아요. 증거를 남기지 않게 준비를 합니다. 따라서 절대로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 변호사를 통해서 선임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반대일 때, 엄마가 알코올 중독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우리나라 판, 판사님들은요, 자녀가 어리면 무조건 엄마한테 양육권을 주게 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판례라고. 그게 쌍팔년도 판례예요. 근데 지금 사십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 판례를 적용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남편 입장에서 양육권 가져오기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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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제가 어저께 저한테 찾아온 환자가 있는데, 어, 여자 환자거든요. 젊어요. 근데 자녀가 있는데 벌써 이 결혼을 두 번을 했다가 두 번 다 이혼한 상태예요. 오죽 심하면 그렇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사들은 양육권을 엄마한테 줍니다. 그리고 치료를 하자니까 어, 뭐냐면은 밥을 못 먹어요. 모래알 씹는 기분이 들어서 밥을 먹으면 자기가 구토를 한답니다. 그래서 그런 건 다 치료해 드릴 수 있다. 얼마든지 그건 다 한약으로 다 해결해 드릴 수 있다. 걱정하지 마라. 불면증, 우울증, 뭐 무기력, 죽고 싶은 생각, 뭐, 뭐 밥을 못 먹어 살이 쭉쭉 빠지고 기타 등등 다 해결해 드릴 수 있다. 그건 걱정하지 마라. 단 본인이 완전히 끊을 생각은 해라. 왜냐하면 재발한다. 그리고 약 복용하게 되면 식사량이 정상화되면서 체중이 좀 늘 수도 있다 했더니 그 체중이 는다는 말에 꽂혀가지고 나 치료 안 해요 해서 그만두겠다고 가버렸거든요. <laughs> 제가 홈페이지에 항상 유튜브에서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이어트 집착 환자하고 혼자 사는 남자는 손 안 댄다고. 그건 무조건 한 이십 년 정도 폭삭 늙어가지고 해골 바가지가 돼서 뼈만 남아가지고 비참하게 죽는다고. 저 손 안 댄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이제 그런 분이었더라는 거예요. 근원, 근원 환자였던 거예요. 근데 엄마 아버지가 그걸 눈치를 못 채셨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치료를 할 수가 없는데 이제 그런 경우, 그런 환자도 엄마라는 이유만으로 양육권을 가져간단 말입니다. 그게 우리나라 법이에요. 현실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엄마가 그런 경우에 남편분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증거 마련해가지고 너무너무 중증 환자고 양육할 수 없는 환자라는 걸 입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소송을 미리 해놓고 입증하려면 됩니까? 어, 엄마가 그렇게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다 철저히 조심합니다. 그래서 소송하기 전에 미리 증거를 다 확보해놓고 소송하셔야 돼요. 그래서 변호사한테 이 정도, 이 정도 증거면 되겠느냐, 양육권 가져올 수 있겠냐 다 상의를 하시고, 만약 부족하다 그러면 어떤 증거가 더 필요하냐 해서 더 만들어서라도 어, 만든 이후에 소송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아이를, 어, 남편분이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아, 정말 그런, 제가 어저께 그런 경우를 보고 너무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서, 화가 난다는 얘기가 환자한테 화가 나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지킬 수 없다는 상황이 너무 화가 나서, 우리나라 판사들한테 화가 나서 정말 너무너무 진짜 속에서 부글부글 했습니다. 그런 판사들은 이젠 판사들 정신 좀 차리셔야 됩니다. 진짜 무조건 여자라고 피해자고 무조건 여자라고 양육에 유리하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판결을 내리지만 이제는 안 돼요. 오히려 아동학대의 방임자가 되는 겁니다. 판사들이.
그러니까 남편이, 어, 엄마가 알코올 중독이고 남편이 정상인 경우에 남편들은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정말 힘든 싸움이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소송을 하면서 치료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냐면은 소송을 하게 됐을 때 이제 국가 권력이 개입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옆에서 쳐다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제서야 환자가 나 소송, 소송 취하해줘, 나 술 끊을게, 이런 말이 나오게끔 만드셔야 됩니다. 그때 소송 취하시면 안 되고요. 연기만 하셔야 됩니다. 어, 한, 한 달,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까지 시-, 재판을 끌고 갈 수 있거든요. 그동안에 치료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환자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치료를 받으신다면은 저희 머리 위로 연락해서 치료 받으신다면 얼마든지 건강한 가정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환자처럼 나 다이어트 때문에 나 살찌는 거 싫어, 나 약 안 먹을래, 이런 환자는 빨리 이혼해야 되는 거고요. 무슨 수술 써서라도 나 단주할 테니까 도와달라, 그런 환자는 제가 얼마든지 단주시켜 드릴 수 있고 가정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어, 환자를 소송을 통해서 또는 한 달 단위의 강제 입원을 무한 반복해서 열 번이건 스무 번이건 술 마시고 쓰러지면 무조건 입원시키기를 반복하셔서 환자가 제발 좀 입원시키지 말아주세요, 내 하란 대로 다 할게요 할 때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럴 때 저에게 연락하셔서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